오늘은 밀가루에 막걸리를 부어서 만드는 생각지도 못한 맛있는 요리 알려드릴게요. 먼저 오늘 주인공인 밀가루 3컵을 준비해줍니다. 그리고 나서 생막걸리를 준비한 뒤에 한 컵 반 정도를 부어주세요. 꼭 생막걸리를 사용해야 발효가 되기 때문에 라벨지를 잘 확인해주세요. 풍미를 더해줄 계란 1개, 소금 3분의 1스푼, 설탕 1스푼, 발효를 도와줄 이스트를 넣고 잘 섞어줍니다. 화면과 같은 걸쭉한 농도로 완성시켜주시면 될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적당한 천으로 덮은 뒤에 이불 속이나 따뜻한 곳에서 발효시켜줄 건데요. 이스트를 넣었기 때문에 약 4시간에서 6시간 정도면 충분할 겁니다. 발효가 끝났다면 식감을 더해줄 옥수수나 건포도, 견과류 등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잘 반죽해 주시고요. 찜기를 사용해도 되지만 밥솥이 간편하기 때문에 밥솥에 기름 코팅을 살짝 해주세요. 완성된 반죽을 넣고 평평하게 만들어주시고요. 모양이 예쁜 게 좋으신 분들은 적당히 장식해 주셔도 좋습니다. 모든 준비가 끝났다면 밥솥 뚜껑을 닫고 만능찜 버튼으로 조리해주세요. 시간이 지나면 밥솥을 열어 젓가락으로 찔러보시고요. 밀가루가 묻어나오지 않는다면 안쪽까지 잘 익은 상태입니다. 이렇게 만든 막걸리빵은 집에서 간편하게 발효시켜 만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간단하고 건강식으로 만들 수 있는 요리 중 하나인데요. 원하는 크기로 썰어서 드셔보신다면 폭신폭신하고 맛있는 막걸리빵을 드실 수 있을 거예요. 오늘 사용된 재료는 화면 터치 후 제품 보기 클릭하시면 쉽게 구입할 수 있고요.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남겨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